자, 이제 80m 여자 초등부 결승전 참가하는 선수들이 모두 도착을 했습니다. 80m 여자 초등부 결승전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왕예림 증산초등학교,
1레인입니다. 서울 증산초등학교 왕예림,
2레인 강다혜,
2레인 부곡초등학교 강다혜,
3레인 박가빈 경북 옥곡초등학교,
3레인 경북 옥곡초등학교 박가빈,
4레인 김연아 대전 관평초등학교,
4레인입니다. 대전 관평초등학교 김연아,
5레인 장서우
5레인 영천중앙초등학교 장서우,
6레인 유소은,
자, 6레인 서울 염창초등학교 유소은 선수고요.
7레인 방채영,
7레인입니다. 온양 풍기초등학교 방채영,
8레인 정서윤.
마지막 8레인 울산 농서초등학교 정서윤 선수입니다.
자, 오전에 예선을 했고요. 예선 경기에서 잘 달리는 8강이 이렇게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예.
자, 올해 2025년 여자 초등학교 4학년부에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빠른 선수는 누구냐?
자, 이렇게 트랙과의 첫 만남, 그리고 전국대회와의 첫 만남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예선 거쳐서 이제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80m 여자 초등부 결승전. 누구보다도 긴장된 마음으로 호흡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총성과 함께 출발합니다. 80m 결승전.
자, 오레인
자, 5레인 빨라요. 5레인 장서우입니다. 장서우 선수가 이렇게 불꽃같이 치고 나옵니다.
장서우! 장서우!
장서우 금메달.
그리고 경북 옥곡초등학교 박가빈 선수가 2위로 저는 보았습니다.
네, 3레인의 박가빈 선수였고요. 자, 장서우 선수의 표정이 보이는데 지금 공식 기록 기다리고 있거든요.
영천중앙초등학교 장서우 선수죠.
자,
영천 하면은 육상의 어떻게 보면 명품 도시인데, 자, 장서우 선수 기록도 좋아요.
네.
11초 53.
11초 53. 네, 영천 중앙초등학교 장서우 선수가 금메달, 경북 옥곡초등학교 박가빈 선수 은메달, 대전 관평초등학교 김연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또 4위는 서울 염창초등학교의 유소은 선수가 차지합니다.
아, 스타트도 빨랐어요. 장서우 선수.
네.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자세도 아주 바르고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다 보니까 무릎도 높게 올라가고요.
네.
자, 가면 갈수록 거리 차이가 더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영천시 하면은 영천 성남여자고등학교 <laughs> 선수들도 아주 잘 뛰잖아요.
그렇죠.
또 영천시청 선수들도 잘 뛰고.
네.
아, 영천시는 육상의 고장입니다.
뭐 영천, 성남, 뭐 여중, 여고, 이 선수들은 또 뭐 중장거리에서 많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렇게 또 단거리에서까지 초등부의 유망주가 탄생합니다.
자, 네.
네, 장서우 선수 이 기쁨을 숨길 수 없는 저 입꼬리, 예, 그리고 금메달을 이렇게 획득합니다.
<laughs>